이게 우리가 쓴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지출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많이 충격을 좀 받았고, 일단 제일 많이 나왔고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한 190만 원 정도가.
네, 이건 발생하면 안 되는 비용이야. 안녕하세요, deeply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도 잘 보내셨을까요? 오늘 컨텐츠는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의 가계부를 여러분들께 오픈한다고 했었는데요. 과연 명품 리뷰 유튜버의 한 달 지출은 어느 정도가 될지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오늘 영상에서는 저희 남편이랑 같이 촬영을 해볼 건데, 왜 그러냐면 저희가 돈 관리를 같이 해요. 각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기 때문에 오늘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의 지출 습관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deeply 남편이고요. 지난번에 그 구찌 신발 리뷰할 때 한번 출연했었던 외계인 출신인데 그때 너무 분장이 불편해가지고
네. 그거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오늘도 이거 그 수염을 달고 있길래 그거 왜 하냐, 그냥 마스크 써라. 저희 남편이 얼굴 공개는 조금 약간 쑥스러워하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제가 극 I다 보니까 양해를 좀.
그러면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저희가 원래 7월달 가계부를 찍으려고 했었는데 그때 그냥 실패했잖아요. 왜냐면 일반적인 소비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그때 7월에 이벤트가 너무 많아서 리뷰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서 8월 거를 해야 되겠다.
아, 맞아. 네네.
근데 제가 대충 봤거든요, 내역을.
네.
8월에는 7월만큼은 아닌데
7월이 저희가 집을 사서 들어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등기 비용에 뭐 취등록세 이런 것 저런 거 많이 붙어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소비의 그런 그 지출을 뛰어넘었어요. 8월부터 가계부를 작성하기로 했었거든요.
일단 저희 총 지출을 한번 제가 봤었는데 이게 우리가 쓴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지출이 많아가지고 그냥 큼직하게 먼저 큰 금액부터 말씀드리고 내역을 카테고리별로 한 번씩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총 지출이 675만 7,442원.
<laughs> 네. 저는 이 가계부를 오늘 봤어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많이 충격을 좀 받았고, 전체 지출이 6757442
네. 네. 6757442 빼기.
빼기 신용카드 지출이 4382800, 카드값이 한 440 정도가 나오고,
네. 네. 이렇게 하니까 <laughs> 지금 현금으로 지금 거의 240만 원을 썼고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오냐.
나머지 카드로는 440만 원을 썼어요. 우리가 8월 달에 이벤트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면은 일단 병원. 제가 이제 어깨가 안 좋다 보니까 병원을 다녔고, 집들이랑 또 차수리도 했었어요, 우리가. 그쵸? 큼직한 이벤트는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고, 세분화된 걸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일단 병원비로 제일 많이 나왔고요. 한 190만 원 정도가 병원이랑 뭐 약값이랑 이쪽으로 나갔거든요.
네. 네. 네.
이제 와이프가 뭐 재활운동 하겠다, 그다음 뭐 필라테스 하겠다, 뭐 이런 이제 얘기했던 내용들이 있어서 병원비로는 한 175만 원 정도, 이제 운동복 같은 거 구매하고 뭐 요랬던 게 한 14만 3천 원.
네. 근데 결국에는 필라테스는 의사 선생님께서 아직 제 어깨로, 저는 이제 몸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필라테스를 해볼까 했는데 격한 운동을 사용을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필라테스는 잠깐 이제 홀딩을 한 상태고, 아무리 내가 보험금을 타서 좀 충당한다고 하더라도 자기 부담금이 있다 보니까.
요거는 치료 목적이기 때문에 당장 줄일 수 있는 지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건강 쪽 지출이 제일 큰데 그 정도고, 그 다음 비중 많이 차지했던 게 그 저희가 이제 집을 사면서 은행 대출을 많이 꼈잖아요.
네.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내년 6월 정도까지는 그 대출에 대한 이자만, 거치기간이니까 이자만 내고 그 이후부터 원금이랑 같이 이제 상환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 이자 비용만 해도 지금 50만 원 정도 돼요, 월에.
네. 그쵸. 50만 원.
그래서 그 비용이 제일 크고, 그 다음이 저희 두 명 거 보험료, 그게 이제 합쳐서 월에 한 27만 원 정도.
그리고서 참고로 저희 보험은 뭐 저축성 보험 이런 거 없고요. 정말 순수하게 실비, 건강보험 정도만 있어요.
그래서 이쪽 금융 쪽 관련된 비용도 사실 줄일 수 있는 비용은 없다고 봐야 되고,
없어요. 필수적인 비용이에요.
그리고 다음 넘어가 보면 아무래도 비중이 큰 게 식비인데, 식비가 82만 얼마 이 정도 나오고, 그 중에서 식료품이 43만 원, 외식이 20만 원 정도, 간식이나 음료 이쪽이 한 16만 원 정도, 그리고 배달 음식 3만 7천 원.
식비. 의외로 저희가 배달 음식을 안 시켜 먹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이사 온 집이 조금 외딴 섬 같은 동네라서 배달비가 더 붙고, 그리고 시켜 먹을 만한 곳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많이 해먹거나 아니면 아싸리 퇴근을 하고 근처에서 먹고 들어오거나 그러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2인 식비가 82만 원 정도면 솔직히 조금 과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식비에서 식료품도 조금은 줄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외식이 지금 거의 20만 원이거든요.
나는 외식 20만 원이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 집들이를 저번 달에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빠진다고 하면 요것도 좀 줄어들 여지는 있다.
근데 저는 더 줄이고 싶어요. 그쵸? 2인, 9월 달에 식비를 봐야지 진짜 우리 식비일 것 같아요. 그리고 경조사가 좀 많아요. 최근에 장례식도 다녀온 게 있었고, 저희 남동생 생일이기도 했고, 그리고 또 집들이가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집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다 같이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거는 또 경조사비로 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잡혔다. 원래는 경조사비가 이렇게까지 많이 나오진 않아요. 63만 원 정도 나왔는데 원래 같으면 한 5만 원, 10만 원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교통. 차량 관련된 이제 어찌됐든 교통비가 전체적으로 했을 때 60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59만 5천 원 정도. 여기서 이슈가 하나 있어요. 저희가 최근에 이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어떤 삐리리가 제 차를 바꿔갔거든요. 근데 결국엔 못 잡았단 말이죠. 이 블랙박스가 이벤트로 못 잡아냈어. 그래서 결국엔 저희 돈으로 수리를 했는데 그렇게 해서 20만 원 주고서 수리를 해서 그게 포함되어 있어서 좀 많이 나왔어요. 한 달 내내 사용을 해도 17만 5천 원 정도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때보다는 지금 현재 기름값이 좀 오른 상태라 이번 달에 좀 더 나올 것 같다, 그치?
그리고 택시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71,500원.
택시비가 진짜 생각보다 많이 나네.
아, 차가 없다 보니까 저희 동네가 좀 약간 버스 타고 다니긴 조금 불편한 동네라 제가 택시를 좀 몇 번 탔는데 <laughs> 그게 좀 많이 나와. 택시는 좀 줄일 필요가 있어. 원래 택시를 이렇게까지 많이 안 타고 다니잖아 우리가. 그래서 택시비랑 차량 수리비 빼면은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리고 저희는 차 보험이 좀 나오거든요. 83,000원 정도가 나오는데 자동차 보험을 저희는 한 달씩 내요.
처음에 보험 이거 가입을 할 때 차를 살 때는 우리 생활 패턴이 뭐 한 달에 한 두세 번 차 쓰고 거의 차를 안 쓰다 보니까 이게 차 보험을 1년치를 내면 보통 뭐 50만 원 이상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진짜 그때 우리가 봤을 때 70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거를 이제 12개월로 쪼개보면 금액이 어느 정도 걸로 내는 거네 이렇게 계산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만큼 차를 안 타는데 이건 무조건 나가야 되는 돈이니까 그게 아까워서 차라리 그냥 타는 만큼만 낼 수 있는 보험을 알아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가입을 했는데 웬걸? 지금 차를 맨날 타.
<laughs> 이렇게 보험료가 막 8만 원, 9만 원 이렇게 나와 한 달에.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탈 줄 알았으면 그냥 1년짜리 끊었지.
그렇지.
근데 이렇게 사용할 줄 몰랐었고 내년부터는 그냥 1년짜리로 해야 되겠다.
맞아, 맞아. 보험 갈아타버려. 좀 이런 이슈들이 있어서 교통비가 조금 나오더라. 그 다음에는 주거통신비인데 주거비, 관리비예요. 이 관리비는 변동이거든요. 7월분, 7월달 관리비를 8월에 내요. 7월분이 30만 1,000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전기세가 얼마 나왔죠, 우리?
15만 원 정도였다. 아마 다음 달에는 더 많이 나올 것 같고 지금 와이프가 재택근무랑 이런 거를 하기 때문에 사실 에어컨을 계속 켜고 살고 있단 말이죠.
더워.
내내 그냥 24시간 켜고 있다고 보면 돼. 근데 그런 거를 감안했을 때는 30 정도면은 납득할 만하다.
괜찮아. 다음 달에는 이미 한번 조회를 해봤거든요. 전기세만 한 20몇만 원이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희 이제 인터넷 비용이 29,700원, 그리고 저희 둘이 핸드폰 요금이 한 11만 원 정도 되고요. 그 정도 해가지고 44만 원 정도가 주거비랑 통신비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용돈이죠.
용돈은 이거 뭐 고정금액이니까.
저희 용돈이 20만 원, 20만 원이에요. 정말 순수하게 교통비, 핸드폰 요금 이런 거 다 빼고 내가 커피 사 먹고 가끔씩 친구들이랑 뭐 놀고 하는 것들을 다 용돈이 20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교육 부분인데 자기개발비 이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laughs> 필라테스 강사를 한번 따보겠다고. 근데 이것도 약간의 스토리가 있어. 제가 어깨가 양쪽이 안 좋잖아요. 특히나 왼쪽은 훨씬 더 많이 안 좋은 상태인데 필라테스를 하면은 몸 관리도 되고 다이어트도 되면서 이런 근육이나 속근육 같은 게 또 발달이 되면 몸이 좀 덜 아플까 싶어가지고 아예 그냥 강사를 따버리자 해가지고 28만 원 정도 예약금을 넣었죠. 근데 문제는 <laughs> 지금 무한 홀딩 됐어요. 의사 선생님이 무슨 필라테스냐고 그냥 재활이나 열심히 다니라고 해가지고 필라테스로 뭔가 재활을 할 생각을 하지 말고 병원에서 하는 재활을 열심히 해라 라고 해서 일단은 홀딩 된 상태예요.
의사 선생님 말 들어야지.
맞아, 맞아.
약간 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속으로 하라는 재활은 안 하고 약간 쓸데없는 필라테스 한다고 지금 약간 이런 심정이셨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필라테스 하는 사람들 쓸데없다고 본 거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laughs> 맥락을 파악해야지, 그치? 자기개발비 굳이 지금 당장 나가지 않아도 될 거를 의사랑 상담을 하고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저 혼자의 생각으로 그냥 <laughs> 지금 약간 붕 뜬 돈이 됐어요.
질렀다가 좀 애매해진.
자, 이렇게 해서 큼직큼직한 거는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비품, 사업, 뭐 유튜브, 그리고 패션, 미용, 문화생활, 세금, 그리고 강아지 관련 비용인데 비품은 14만 8,500원 정도 나와서 뭐 잡화 같은 걸 샀어요. 뭐 예를 들어서 다이소 같은 거, 생필품 이런 게 이제 비품에 들어가죠.
뭐 사업 부업 이거는 이제 주로 유튜브 관련된 비용들인데 주로 프로그램 같은 거 구독하거나 저희 편집 프로그램도 지금 한 달에 35,200원인가?
유튜브 관련 맞아.
매달 나가거든요. 그런 거나 아니면 새롭게 한 번씩 뭔가 좀 시도를 해서 컨텐츠를 좀 재밌게 뽑아봐야 되겠다 할 때 한 번씩 결제하는 비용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사실 우리 유튜브를 위한 투자 개념이다 보니까 아예 없앨 수는 없지.
없을 순 없어.
간헐적으로 한 번씩 생길 수밖에 없다.
그리고 또 패션 미용이라고 해서 제가 새치가 좀 있어요. 새치가 좀 많은 편인데 이건 거의 매달 발생되는 비용? 뿌리 염색.
사실 와이프가 막 그렇게 사치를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게 명품 리뷰하면서 사치 않는다고 하면 약간 괴리감 있을 것 같지 않아?
아니 그냥 생활에 있어서 생활 패턴이 막 이렇게 무조건 뭐 좋은 데 가야 되고 좋은 거 먹어야 되고 뭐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
아, 생활에? 그치, 그치.
그래서 뭐 이런 뷰티를 위한 쪽 머리가 될 수도 있고 이런 피부가 될 수도 있고, 물론 한 번씩 막 100단위로 결제하고 막 이럴 때도 있긴 했었어. 근데 그게 매일 있는 일은 아니고 평상시에는 웬만하면 아끼려고 하니까 뭐 이 정도면 선방이다.
피관리. 제가 머리도 잘 안 하고 1년에 한 번 정도 파마하는 편이고 뿌리 염색 정도만 하고 또 치장하는 것 중에 가장 돈을 안 쓰는 게 아예 안 쓰지. 네일 안 합니다. 제가 집에서 셀프 네일을 할지언정 네일샵은 안 가요. 그래서 제 손톱은 항상 늘 그냥 깔끔하게 깎는 정도만 그렇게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문화생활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뭐 유튜브 프리미엄이라든지 쿠팡 플레이 이런 구독료도 있고 와우 멤버십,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 OTT 같은 거를 이제 문화생활비로 넣고요. 지난달에 우리 거기 갔었지. 63빌딩 아쿠아플라넷 전시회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많이 나온 것 같고 평균적으로는 한 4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거랑 전시. 이 정도는 괜찮다.
세금과 공과 여기서 나오면 안 될 게 나와서 주정차 과태료. 물론 저의 실수죠. 남들 다 돼가지고 거기다 댔는데 누가 찍고서 이제 신고를 한 거죠. 우리가 조심을 했어야 됐어. 이건 발생하면 안 되는 비용이야.
발생 안 되게 해야죠, 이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아지 관련된 비용인데 쿠팡에서 저희 강아지 간식이라든지 뭐 이런 용품들 샀었어요. 이렇게 해서 43,000원 정도 나왔고 이렇게 다 했을 때 675만 7,000원 정도가 나왔는데 우리가 줄일 수 있는 비용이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렇게 쭉 봤을 때는 사실 식비인 것 같아요.
외식을 해도 돼요. 외식을 해도 되는데 충동적인 외식은 조금 지양할 필요가 있다. 외식 횟수가 우리가 10번이고 배달을 한 번 했더라고요. 외식 횟수가 10번이면은 요즘 사람들 치고는 많이는 안 한 건 맞는데 여기서 충동적인 외식이 아마 내 생각에는 한 절반은 돼. 충동적인 외식을 최대한 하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deeply 부부의 소비를 한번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아, 사실 병원비가 워낙 크기 때문에 크게 줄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최대한 이벤트를 자제하는 게 좋고, 일단 충동적인 외식도 자제하고 충동적인 자기개발비도 심사숙고해서 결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한 달이었어요. 여러분들의 소비는 어느 정도가 되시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가계부 써보시고 영상에 또 댓글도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소비를 줄일 수 있는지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저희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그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참을 때까지 참았는데.
어쨌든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주에도 또 알찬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까뜨! 까뜨!
아, 진짜 참으려고 그랬는데.
<laughs>